유가가 175달러 가면 모든 기업들이 어떻게 버티겠어요? 대폭락장이 올 수도 있어요. 한국도 한번 겪어봤잖아요. IMF 터지고 얼마까지 가냐 200까지 빠졌어요. 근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1년 만에 다시 1000으로 갔어요. 5배가 올랐어요. <laughs> 위기가 기회가 된 거죠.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현재 이제 주식시장이 되게 힘들어요. 작년 여름부터 1년째 빠졌어요. 우리나라 지수가 20% 빠졌습니다. 지금 웬만한 기업들은 반토막 난 것도 되게 많아요. 50% 빠진 거. 그러니까 내 자산의 50%가 날아가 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그만큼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결국엔 기업의 가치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올라가야 주가 올라간다고. 근데 그 기업 가치를 결정하는 게 뭐죠? 글로벌 경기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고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고, 예를 들면 삼성전자 스마트폰 많이 사고 자동차 많이 사면 삼성전자, 현대차 실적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그럼 지금 상황이 안 좋냐? 이 경기가 안 좋아질 거를 지금 반영을 하고 있어요. 왜 경기가 안 좋아지냐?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되게 안 좋아졌어요. 왜? 이유는 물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좀 사이가 안 좋은 상황이고, 뭐 신냉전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 그건 2018년부터 계속 이어진 거고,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침공을 해버렸잖아요. 그 전쟁이 나니까 무슨 일이 발생했죠? 국제유가 폭등을 합니다. 주유소 가면 막 2,000원 넘잖아요, 기본적으로. 옛날에 1,200원, 1,300원 했거든요. 리터당 800원을 내가 돈을 더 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소비자 입장에선 기름을 안 넣을 수는 없어요. 나 운전하고 가야 되니까. 그러면 800원어치만큼의 다른 소비를 내가 줄여야 됩니다. 내가 소득이 늘지 않는 이상. 근데 여유가 있는 분은 상관없어요. 그리고 민감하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 많진 않잖아요. 중산층 이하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기름값이 올라가면 내가 그만큼을 줄여내야 되거든요. 그럼 소비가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요새 음식료 가격도 엄청 비싸잖아요. 왜? 곡물 가격이 막 올라가니까. 뭐 밀 가격 이런 게 전쟁 때문에 엄청 올라갔어요. 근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밥을 안 먹겠어요? 밥 먹는 비용은 줄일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유지가 돼요. 그러면 밥 먹는 비용이 유지되는데 그게 더 올라갔겠죠. 그죠? 그러면 또 이만큼 또 줄여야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하고 음식료 가격이 올라간 만큼 내가 다른 거를 줄여버려야 됩니다. 아니면 내가 지금 스마트폰 사려고 했던 걸 1년 후에 사든가, 물가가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럼 뭐죠? 소비가 줄 수밖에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 이익이 앞으로 감소하겠다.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면 당연히 감소할 거 아니에요, 이익이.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안 좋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금리가 지금 계속 지금 오르는 구간이거든요. 지금 대출금리가 뭐 5%까지 올라갔다고 하던데 작년만 해도 2, 3%에 머물렀는데, 근데 금리가 왜 이렇게 올라가냐면은 금리가 올라가는 건 딱 두 가지 요인이거든요. 경제가 막 좋아요. 경제가 좋으면 금리가 올라갑니다. 그거 따라서 돈의 가치인데, 또 한 가지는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같이 올라가요. 근데 지금은 뭐죠? 경제가 좋다기보단 물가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물가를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공급을 늘리면 돼요. 많이 찍어내면 당연히 가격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은 뭐죠? 공급이 급격히 줄고 있잖아요. 에너지 공급이 안 되죠.
그 다음 밀 생산 안 되죠. 공급이 줄어요. 그러니까 공급을 늘릴 방법은 당장 없어요. 공급을 늘려야 이게 풀리는데, 러시아 푸틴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전쟁 끝내고 빨리 좀 복귀해라 뭐 이럴 수도 지금 없는 상황이고, 그럼 어떻게 돼요? 다른 방법은 수요를 죽여야 돼요. 수요. 사람들이 막 이 스마트폰 사고 싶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근데 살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그냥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금리를 올리면요, 또 이 수요를 이렇게 악화시켜요. 그래서 지금은 공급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수요를 다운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막 급격히 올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금리 올리면 경기가 또 안 좋아지겠죠, 당연히. 이게 악순환이에요. 모든 게 돌고 도는데 결국엔 모든 원인은 물가입니다. 너무 고물가인데 이 고물가에서 다 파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소비가 줄고 금리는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되게 좀 안 좋다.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온 건 아니지만 향후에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전반적인 경제 상황을 좀 장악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주가는 되게 신기한 게 먼저 반영을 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먼저 다 빠져버렸어요. 그 상반기에 폭락했어요, 주가가. 미국도 한 30% 폭락을 하고. 근데 실제 미국 경기 보면 나쁜 게 아니에요. 여전히 좋아요. 소비 잘 되고. 근데 되게 아이러니하죠. 주가는 6개월 후를 선반영합니다, 항상. 그게 주식의 속성 중에 있어요. 주식시장은 현재를 반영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6개월 후나 3개월 후를 먼저 당겨서 반영해요. 근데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 우리 모르죠. 근데 설명드렸잖아요. 안 좋아질 것 같다고. 그러면 안 좋아지면 주가 어떻게 될 거예요, 실제? 안 빠져요. 이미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럼 올해 하반기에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내년이 중요하죠. 내년에 경기가 어떻게 될 거냐, 그걸 보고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근데 내년 상반기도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가봐야 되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장기 침체라고는 하지만 그건 또 모르죠. 하반기에 만약에 가을 가가지고 또 상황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주목하는 게, 우리나라 관점에서 보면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중요하니까 스마트폰, 자동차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기업이 삼성전자잖아요. 반도체에 들어가는 게 어디죠? 스마트폰 많이 들어가죠. 그 스마트폰하고 저기 데이터 센터라고 서버 아시죠? 여기에 반도체가 제일 많이 들어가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9월 달에 애플의 아이폰이 신제품이 나옵니다. 그게 잘 팔리면 이제 걱정이 없는 거예요. 역시 아이폰 잘 팔려. 비싼 폰은 잘 팔리는구나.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그리고 애플의 새로운 CPU가 나와요. 가을경에 사파이어 래피즈라는 요게 나왔는데 서버 교체를 막 해요, 회사들이. 그러면 우리나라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럼 우려감이 해소가 되겠죠. 근데 지금은 우려밖에 없어요. 모든 게 다 걱정만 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빠져서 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올해 가을이 좀 중요하다. 가을에 이런 우려가 해소되면 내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럼 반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안 좋은 건 반영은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주가 크게 빠지거나 그럴 일은 없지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9월 정도에 우리나라 반도체가 살아날 수 있을지 그 데이터를 확인해야 된다. 아직은 알 수는 없죠. 바닥은 찍었지만 어느 정도 회복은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회복은 되지만 우리가 원하는 진짜 상승이 나오려면 조금 시간은 필요하다. 그 기대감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 9월 되면 이제 미리 나오기 전부터 주가 움직일 수는 있는데 정확한 데이터는 9월 말이나 10월 달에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라는 게 그래요. 이게 지금 엄청나게 빠져 있기 때문에 벌써 6월부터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흔히 빠졌다가 올라가는 걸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그래서 아마 6월 한 달 정도는 기술적 반등 나오고 7, 8월은 이제 눈치 보겠죠. 하반기 어떻게 될까? 중국은 살아날까? 아이폰은 잘 팔릴까? 이게 서로 충돌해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높아지면 올랐다가 아 역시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우울한 전망 또 나오면 한번 또 쭉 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또. 그리고 이제 데이터들이 실제 나와서 중국 스마트폰 시장 생각보다 괜찮은데? 중국이 경기 부양 세게 하는데? 그리고 애플 아이폰 잘 나가는데? 이게 이제 데이터가 확인되면 이제 주가 또 한번 튀는 거죠. 그래서 검증의 시간이 이제 하반기에 좀 남아있다. 최악은 지나갔는데 진짜로 좋아지는 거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게 risk taking을 해야 돼요. 다 확인하고 사는 순간 이미 올라가 버렸죠. 근데 만약에 나는 손실 보기 싫다 그러면 사시면 안 되겠죠. 모르는 거니까 그거는. 근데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 주식 비중을 늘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하반기에 되게 안 좋을 걸로 생각하고 먼저 다 빠져버렸어요. 그러면 설사 안 좋아져도 잃을 건 별로 없어요. 선반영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생각보다 괜찮아지면 주가는 또 굉장히 오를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울한 전망들이 많고 이럴 때 주식이 또 싸게 거래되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는 그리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어쨌든 하반기에 경기가 둔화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근데 물가가 지금 너무 높아요. 그래서 금리를 올려야 돼요. 어쩔 수 없죠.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 돼서 물가가 안정화됐어요. 예를 들면 이제 물가가 서서히 꺾여요. 그러면 금리를 급하게 올릴 필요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시장 좋아지겠죠. 당연히. 경기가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앞으로 물가를 세게 올릴 이유가 없으니까. 물가만 안정화되면 경기 침체 안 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국제유가가 지금 120달러까지 거의 오고 있는데 JP모건의 다이먼 회장이라고 있어요. 미국의 유명한 그분이 170달러까지 갈 거라는 경고도 했어요. 그게 현실화되면 대폭락장이 올 수도 있어요. 아니 진짜 유가가 175달러 가면 모든 기업들이 어떻게 버티겠어요? 원가 올라가죠. 사람들은 다 소비 줄여버릴 텐데. 이걸 흔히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그러죠. 경기는 침체인데 물가는 오르는 거. 그럼 1970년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금리 계속 올려야 돼요. 또 난리가 나는 거죠. 그 조건이면 당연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극단적인 과정 같고, 전 세계 중앙은행 총재들 있죠. 바이든 대통령 가만히 있을까요? 경기 침체가 오길 놔둘까요?
중간 선거도 있고 또 2년 후에 재선도 해야 되는데 경기 침체 오면 당연히 당선 안 되죠. 그러니까 대통령은 바보들이 아니에요. 당연히 알죠. 그래서 액션을 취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극단적이라고 보는 이유가, 만약 국제유가가 계속 오르는 현상이 발생하면 미국이 개입할 겁니다. 이란을 핵협상으로 끌어들이든가 사우디를 압박을 하건가 아니면 이제 셰일오일 같은 거 더 풀어가지고 국제유가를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저도 고유가가 끝난다는 아닌데 너무 이제 150달러, 170달러 이거는 극단적인 과정 같고, 근데 그런 것만 아니라면 경기 침체로 갈 상황은 아닌 것 같고, 하반기에 어쨌든 물가 안정화되면요, 미국 연준에서도 너무 공격적으로 금리를 올릴 이유가 없고, 그리고 물가가 좀 안정화됐는데 만약에 경기가 좀 불안해져요. 경기 둔화되고 막 그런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는 물가에 대한 부담이 없잖아요. 그럼 금리 인하할 수 있어요. 금리 인하하면 경기 부양되거든요. 그런 이제 여유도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보지는 않고는 있습니다. 근데 모르죠. 뭐 내년에 사실 무슨 일이 <laughs> 발생할지, 올해 전쟁 날지 누가 알았겠어요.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회색 코뿔소라고 아세요? 케냐 같은데 뭐 국립공원 가면 우리 다큐멘터리 봤잖아요. 코뿔소가 있는데 무섭죠, 사실은. 나한테 너무 무섭잖아요. 나 치면 어떡하지? 근데 누가 코뿔소가 나 칠 거라고 생각해요? 거의 안 하죠. 설마 나한테 오겠냐? 위험하죠. 되게 위험한데 우리가 계속 간과하는 위험이죠. 그런 위험을 경제 용어 중에 회색 코뿔소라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나한테 돌진하면 어떻게 돼요? 난 죽죠. 알고 있는 위험인데 안 온다고 생각은 하지만 터지면 위험한 거. Black swan이라는 용어도 알아주시면 돼요. Black swan은 뭐냐면 검은 백조죠. 이 세상에 없는 거죠. 전혀 생각지도 않은 위험이에요. 예를 들면 코로나 터진 거. 코로나 우리 머릿속에 있었나요? 그게 이제 black swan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다른 개념인데 국제유가도 그런 거죠. 회색 코뿔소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의 부채. 중국 부채가 어마어마해요. 기업들부터 해가지고 부동산에 들어간 부채들. 이거 다 알아요. 경제학자분들이나 주식자분들 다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니까 컨트롤 잘해주겠지. 작년에 헝다 사건 터졌지만 그때 위험하다 그랬는데 컨트롤 해버렸죠. 그게 있어요. 그래서 에이, 저 코뿔소가 설마 나한테 오겠어? 이러는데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그게 생기면 진짜 또 엄청난 폭락장이 한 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되지만 그게 진짜 발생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는 인지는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봐야 될 건 국제유가를 항상 봐야 되고 중국의 경제 상황을 그래서 항상 체크를 하고 있어야 돼요. 내년에 온다, 내후년에 온다 보다는 항상 면밀히 중국 경제나 이걸 계속 체크를 하면서 대응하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2008년 금융위기도 겪어봤잖아요. 그때 미국이 거의 망해버릴 뻔했고 유럽도 재정위기가 한번 있었고 주기적으로 한 번씩 위기들이 반복되거든요. 우리나라 IMF도 있었죠. 한국도 한번 겪어봤잖아요. 근데 그런 위기 있다고 나라가 망했나요?
안 망하잖아요. IMF 때 코스피 지수가 1000에 있었어요. IMF 터지고 얼마까지 간 200까지 빠졌어요. 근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1년 만에 다시 1000으로 갔어요. 5배가 올랐어요. <laughs> 위기가 기회가 된 거죠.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위기가 이제 터지잖아요. 정부가 돈을 발행해가지고 돈을 찍어냅니다. 돈을 다 투입을 해요. 살고 보자. 우리 코로나 때 그랬잖아요. 재난지원금 다 나눠줬잖아요. 소비 좀 하라고. 경제 망해가니까. 정부가 다 돈을 도와줍니다. 그럼 경기가 확 살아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업들의 이익이 확 느니까 주식시장도 그냥 바로 튀어오릅니다. 그리고 금리를 제로금리로 가면요, 주식 가치는 올라가요, 무조건. 금리랑 반대로 가요, 사실 주식 가치라는 게. 금리를 낮춰서 유동성을 펌프질을 해주니까 주가가 그냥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가면 몇 배씩 올라가 버렸잖아요. 불과 1, 2년 만에. 그런 현상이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기가 발생하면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경제가 망가지죠. 그러면 그걸 살리기 위해서 전 세계 은행, 중앙은행이나 우리 한국은행도 돈을 투입을 해줍니다. 정부도 재정을 풀어가지고 도와주죠. 그러면 경기가 어떻게 돼요? 좋아지죠, 당연히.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김혁 교수님이 하신 얘기 이제 그런 논리죠. 당연히 기회가 되는 거예요. 운도 좀 따라야 되는 게 중간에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 중간에 들어갔는데 바닥에 손절하신 분도 계세요. 난 여기 바닥인 줄 알고 샀더니 여기서 30% 더 빠지니까 다 손절했더니 다음에 한 몇 배씩 올라가고 정확한 타이밍을 못 맞춰요. 그걸 어떻게 맞추겠어요? 코로나 때도 그랬잖아요. 코로나 처음 나왔을 때가 우리나라 1월 달이었거든요. 진짜로 위기로 발생한 건 3월. 1월부터 뭔가 조짐이 이상했죠. 근데 그 3월 달에 그 전 세계 난리 날 줄 아셨어요? 아무도 없어요, 여기. 그래서 알면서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게 위기가 발생하는 느낌이 오지만 잠깐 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요. 항상 어느 정도 현금을 갖고 있는 건 좋지만 그걸 내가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는 거는 사실상 그거는 점쟁이 영역입니다. <laughs> 불가능해요. 맞출 수는 없어요. 운도 좀 따라야 되고 정확하게 바닥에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코로나 때 1700, 1600 갔을 때요, 지수가. 그때 투자하신 분들 꽤 많아요. 여기 바닥인 줄 알고 1400까지 빠졌어요, 지수가. 그때 무슨 얘기 나온 줄 아세요? 주변에 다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1100 간다고. 1480 찍고 3000 갔잖아요, 그냥. 1100 기다리신 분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리고 1400 가니까 오, 1100 간다고? 1700 가신 분 중에 손절한 분이 있어요. 완전 멘붕 오셨죠, 진짜. 그런 위기가 와서 나는 충분히 이제 싼 거 같다, 이 정도면 됐다, 그럼 그냥 과감히 그냥 들어가 버리셔야 돼요. 더 폭락을 하더라도 그냥 견뎌야 돼요. 어떻게 저점을 맞춰요? 저점을 맞추려고 하면요, 영원히 못 삽니다, 주식. 자기만의 능력은 있어야죠. 기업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진짜 폭락을 하기 시작하면 기업 분석을 진짜 잘해서 이런 위기에도 안 망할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돈 잘 버는 기업으로 분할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죠. 결국엔 주식은 기업이 돈 잘 벌 기업을 골라내야 되거든요. 지금은 그런 기업을 고르기가 너무 어려운 게 환경이 너무 안 좋잖아요. 원자재비는 자꾸 올라가고 재료비 올라가는데 인건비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익 내기가 점점 힘들어요. 거기다가 돈 없으면 돈을 빌려야 되는데 은행 금리는 자꾸 올라가요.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안 쓸 것 같아요. 굉장한 지금 이중고에 빠져 있는데 이런 환경에서도 돈 벌 기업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 기업은 어디 있냐면 아까도 이제 제가 주도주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악조건에서도 돈 벌 수 있는 수요가 나오는 산업. 그래서 첫 번째가 저는 반도체. 반도체는 우리 4차 산업혁명으로 가야 되잖아요. 인공지능 해야죠. 로봇 해야죠. 자율주행 해야죠. 여기 반도체 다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모든 게 다 데이터로 연결되잖아요. 지금 데이터 시대라고 해요. 4차 산업혁명을 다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데이터는 어디서 나오죠? 이걸 관리하는 게 데이터 센터, 서버, 대규모 서버, 여기에 반도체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반도체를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바이든 대통령이 왜 한국에 오자마자 평택 공장을 바로 갔잖아요. 본인이 찍은 거죠. 반도체 너무 중요하다. 근데 한국은 반도체 최강국이잖아요. 다들 아시지만 삼성 하이닉스를 갖고 있는 거는 정말 우리나라한테는 굉장히 저는 좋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반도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석유나 석탄이 굉장한 무기였죠. 옛날에는. 지금은 반도체가 무기예요. 반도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이 유튜브 촬영도 못하잖아요. 반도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는 핵심이니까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고 이러면 좀 수요는 일부 감소할 수 있겠지만 큰 흐름으로 봤을 때 반도체는 앞으로도 계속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잖아요. 결국 가는 방향이니까. 그리고 전기차나 자율주행차는 더 많이 들어가죠, 옛날보다. 또 수요가 증가할 산업 한번 고민해 보세요. 배터리, 전기차죠. 거기 들어가는 배터리나 전기차 앞으로 무조건 성장하고, 또 거기에 파생돼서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런 것들도 수요가 앞으로 늘 산업이니까 고민을 계속 해보시고, 또 한 가지 주도주로 좀 볼 수 있는 게 천연가스 관련 기업들. 왜 그러냐면 유럽이 러시아랑 지금 사이가 안 좋잖아요. 우크라이나가 침공해가지고 독일만 해도요, 천연가스로 대부분의 발전소를 돌리거든요. 유럽은 대부분 천연가스였어요. 근데 러시아가 세계 최대 생산국이에요, 천연가스. 근데 이제 열받은 거죠. 우크라이나 침공했어? 독일도 열받았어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50% 수입해요, 천연가스를. 독일이 이제 앞으로 끊겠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러시아 걸 안 쓰면 일단 경제가 난리가 나요. 천연가스 가격 날라가겠죠. 러시아를 대체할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러시아를 대체할 나라가 어디냐면 미국, 카타르, 나이지리아 이런 나라들이 천연가스 또 많이 생산해요. 독일은 러시아에서 파이프라인 있죠, 가스관. 요걸로 직접 받아요. 가스를 그냥 딱 보내면 그냥 바로 받아요. 그래서 뭐 비용도 많이 안 들어가요. 되게 싸게 받는데, 이제 미국에서 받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미국에선 배로 건너와야 되죠. 근데 천연가스는 기체잖아요. 부피가 너무 커요. 그래서 이거를 운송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이걸 압축을 해줘야 돼요. 그걸 액화한다 그래요. 이거를 156도인가 그럴 거예요. 얼리잖아요. 기체를 온도를 확 낮추면 액체 상태로 바뀌잖아요. 영하 156도로 딱 그걸 맞춰주면 물이 돼요.
액체 상태로 바뀝니다. 액체 상태가 되면요, 부피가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걸 담아요, 통에다. 그거를 유지시켜야겠죠. 그래서 LNG 선박에 실어가지고, 근데 기체 상태로는 운반이 불가능하니까. 그래서 LNG 선박이에요. 그거를 배로 실어서 미국에서 천연가스를 액화시켜가지고 유럽으로 가요. 근데 유럽에는 LNG plant가 아주 부족해서 그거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기간 시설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 산업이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천연가스 수입을 이제 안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근데 LNG 선박은 한국이 세계 1등입니다. 세계 점유율이 90%예요. 전 세계 10대 중에 9대를 한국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수요가 폭발하겠죠. 조선주뿐만 아니라 그 조선 기자재, 액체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뭐 단열재, 그리고 LNG를 액체 상태로 운송할 수 있는 그 파이프라인이 또 필요해요. 그걸 또 우리나라 기업들이 만들어요. 강관업체라고 하는데 그런 기업들도 있고, 그리고 LNG plant 하는 회사도 있고 되게 많아요. 이게 잠깐 반짝할 사이클은 아니잖아요. 수요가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할 때는 세상을 좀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세상이 어디로 돌아가는지 여기에 답이 있어요. 이걸 보시고 투자하시면 큰 그림에서 주도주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너무 좁게 보시면 안 되고, 반대로 이제 팔아야 된다면 지금 파는 건 솔직히 반대고, 다들 많이 빠져 있으니까 지수가 한 번은 좀 반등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2650 정도 하거든요. 혹시 한 2800포인트 근접을 한다, 올라가지고 6월 중에, 그럼 그때 비중을 줄이시길 좀 권유를 드리고, 지금 나쁘다고 해서 팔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워낙 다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좀 올라올 때 파시고, 근데 꼭 팔아야 되는 업종이라면은 이거랑 반대, 방금 말씀드린 건 반대, 수요가 줄어드는 산업. 그러니까 조선업종이 지금 엄청 좋다 이건 아닌데, 앞으로 좋아질 걸로 이제 예상을 하는 거는 수요는 느는데 경쟁자가 별로 없잖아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잖아요. 삼성, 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론 세 개 업체가 전 세계 다 과점하고 있어요. 독과점이죠, 사실은. 그게 진짜 오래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랑 반대로 수요는 좀 둔화되는데 경쟁이 좀 치열한 거, 그런 산업 중에 하나가 홈쇼핑 산업들. 왜냐하면 홈쇼핑은 수요가 옛날처럼 늘질 않아요. 사람들이 네이버 라이브 쇼핑을 봐요. 홈쇼핑 대신에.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도요, 네이버 라이브 쇼핑을 봐요. 예, 이커머스라고 쿠팡 가서 구매를 하고 그런 문화로 바뀌었고, 사실 네이버 라이브 쇼핑이 결정타였어요. 이게 들어오니까 홈쇼핑의 가치가 떨어져 버린 겁니다. 또 재밌거든요. 네이버 라이브 쇼핑에서 일반적인 이제 쇼 호스트가 아닌 분들도 나오셔가지고 뭐 개그맨 분들도 나오셔서 막 파시죠. 재밌기도 하고, 그러니까 대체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요가 줄어버리는 거죠. 굳이 이쪽 가야 되나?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어쨌든 옛날보다는 계속 줄잖아요. 또 예를 들면 분유 만드는 회사들, 신생아 수가 점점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꼭 있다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기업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앞으로 수요 산업이 느는 산업이 속해 있는지 줄어드는 산업인지. 스마트폰 쪽도 너무 스마트폰의 일반적인 이 부품에 의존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스마트폰 산업은 이제 성장이 끝났잖아요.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교체 수요만 있어요. 그러면 성장이 안 나오죠. 스마트폰에서 유일하게 수요가 증가하는 섹터가 하나 있어요. 폴더블 폰.
폴더블 폰 이제 늘어나요. 그래서 항상 그 고민을 하셔야 돼요. 수요가 줄는 산업인지 늘어나는 산업인지를 한번, 어렵진 않잖아요. 고민을 좀 해보고 투자 판단을 하자. 한 번은 시장이 이렇게 반등을 하면 수요가 줄어드는 산업이 있는 기업이라 할지라도 다 올라와요, 주가가. 그럴 때 가만히 있지 말고 냉정하게 좀 고민을 해가지고 내가 적어도 올해 말 내년까지 흐름을 봤을 때 어쨌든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건 수요잖아요. 그 수요 산업에 속해 있다면 속해 있는 기업이면 걱정하지 말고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죠. 근데 그쪽에 속해 있지 않은 기업이면 과감하게 좀 정리를 하자. 정리를 해서 교체하자는 겁니다. 수요 산업 쪽으로. 지금부터 수요 산업이 뭔지 먼저 좀 리스트를 적어 놓으세요. 미리 목록을 만들어 놔야죠. 뭘로 갈아탈지. 지금 갈아타자는 게 아니니까 시간은 있으니까 한 달 정도 아마 있을 거예요. 6월은 좀 반등한다고 보거든요. 그 과정에서 나 올라올 때 뭘로 교체할까? 이거에 대한 전략을 좀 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반등의 구간으로 좀 보고 있지만 앞으로 구조적으로 이렇게 성장 못하거나, 예를 들면 그런 쪽도 맞겠죠. 진단키트도 이제 좀 힘들겠죠. 진단키트 수출액이 70%나 감소했대요. 제가 수출 데이터 보면서 놀란 게 라면 수출이 또 엄청 늘어났어요. 우리나라에서 라면이 정체돼 있잖아요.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해외 라면이 지금 대박이 나고 있어요. 중국, 미국에서 한국 라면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것도 그러면 국내는 아닌데 해외 수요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수요 산업인지 아닌지를 미리 다 작성해 놓고 실제 왔을 때 액션을 취하자. 그게 지금은 가장 좋은 리스크 관리가 아닌가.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시장 상황하고 수요 산업을 강조를 했잖아요. 주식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수요라고 생각해요. 그게 주도주고 거기에 올라탔을 때 큰 수익이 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단 이거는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문도 많이 보시고 책도 많이 읽어야 그런 통찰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좀 큰 흐름에서 앞으로 수요가 성장할 산업이 뭔지 고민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 저는 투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감하겠습니다.